일본의 탐욕, 빼앗긴 목숨과 대지, 갯벌 위로 끝없이 펼쳐진 황량한 땅. 누구도 농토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곳에 한 사내가 삽을 들고 섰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수군거렸다. 바다는 언제든 다시 밀려올 것이고 저 땅은 영영 갯벌로 남을 거라고 했다. 하지만 그는 믿었다. 땅을 개척하면 미래가 달라질 것이라고. 일본인들도 놀랐다. 조선인이 감히 바다를 막아 농토를 만든다고? 그들은 불안해했다. 그의 도전이 성공한다면 조선의 농민들도 힘을 가질 테니까. 그러나 힘없는 조선인이 일본의 감시를 피해 농토를 지킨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 땅은 점점 넓어졌지만 그림자는 짙어졌다. 그리고 결국 일본은 마지막 수단을 꺼내들었다. 한 사람의 선택이, 한 가족의 운명이, 그리고 한 시대의 슬픔이 그 순간 결정되었다. 그런데 그가 떠난 지 3일 만에 세상이 바뀌었다. 만약 그가 단 3일만 더 버틸 수 있었다면? 지금 만석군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지만 거기에 내 육촌 아니 아버지의 칠촌 당숙이었던 이강세라는 분이 계셨어요. 나에게는 할아버지 뻘 되는 분이죠. 그분이 바로 곡식 1만석을 지은 만석군이었어요. 현재 그 후손이 이정우 씨예요. 이강세 할아버지는 머리가 아주 비상한 분이었어요. 지금 아산만 방조제가 완공된 지 몇 년 되었는지 아세요? 1971년에 준공되었어요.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5.16 군사혁명을 일으킨 뒤 남양만 간척 사업을 추진했어요. 하지만 이강세 할아버지는 이미 일제강점기 때 간척 사업을 시작했던 분이에요. 그분은 일본인들도 생각조차 하지 못한 간척 사업을 했어요. 옥돌미의 갯벌을 막아서 농토를 자꾸 늘려나갔어요. 그러자 일본 놈들이 이 사람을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결국 그들이 그 땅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 과정에서 일본 놈들은 이강세 할아버지의 아들인 이성재를 유치장에 가둬놓고 협박했어요. 재산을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 내 아들을 풀어주지 않겠다. 일본 놈들은 간척 사업으로 개척한 땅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때 이강세 할아버지는 아들을 살리고 재산을 지키기 위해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해방이 되었어요. 이강세 할아버지가 일군 땅은 단순한 논밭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고된 노동과 불굴의 의지로 바다를 이겨낸 결과물이었어요. 그러나 일본은 조선인의 손으로 일군 그 땅을 결코 인정하지 않았어요. 일본이 원한 것은 조선의 자원과 곡식, 그리고 결국에는 조선인의 희망마저 짓밟는 것이었어요. 간척 사업이 성공할수록 그들의 경계는 더욱 심해졌고 결국 강제적인 방법으로 빼앗으려 들었어요. 그가 온 힘을 다해 지키려 했던 땅과 가족, 그리고 조선의 미래는 너무 늦게 찾아온 해방 앞에서 씁쓸한 침묵을 맞이했어요.